티어
내가 선두에 서겠다.
금화입니다. 금화 몇 점이지?
우리가 곧 정의다.
탐켄치 상대로 딜교가 이거밖에 없다. 그냥 때리다가
돌격!
때리다가 그냥 빠지고 때리다가 빠지고 때리다가 빠지고 그러다가 탐켄치 복귀 텔 한번 쓰게 하고 말고는 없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이게 데이터가 없어 탐켄치에 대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주받을 악당놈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보 때문에 살지 않나?
더블 킬.
죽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이속 달린다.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이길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원컴에 죽일 수 없으면 너가 죽어야지 뭐. 잘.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그리고 와드를 그냥 박아. 아, 내 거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제기랄. <laughs> 아씨, 서포 따위한테 뺏기다니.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폐하의 이름으로
위험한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3명 끌렸으니까 아래 물면 아래는 이기고 있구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네, 3명 끌려가지고 이겼네.
Quadra kill.
3명 끌려가지고 아래에서 이겼네.
마무리.
너 자신을 믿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험한디?
데마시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은퇴! 대의를 위해!
적을 당했습니다.
아이, 나만 슬프네. 이 롤은 20년이란다. 10 몇 년간
데마시아를 위하여!
게임이 변한 적이 없어요. 저는 얘를 물어서 쉴드 반토막 내고 또 쉴드 써도 반토막 나고. 내가 먹어.
악의 무리 내 값을 치르리라!
아, 끝났네.
버티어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저격밴 당했네. 인생. 저격밴이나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결국 아이씨, 죽을 순 없어. 내가 데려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맛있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그게 처형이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왜 니네들끼리 다 망치고 그렇게 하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
해주는데 왜 우리 아군은 못 그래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살리지 마! 그래 그거지 그거지. 역시 우리 팀이야. 아 근데 멘탈만 좀 착한 멘탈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멘탈만 좀 착했으면은 얼마나 내가 이뻐해줄 텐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카타가 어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끝까지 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잘하네 우리 팀.
소환사 한 명이
정의로 심판하겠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너가 타워라서 다행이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Hi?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동자가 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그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 다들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내가 안 죽기만 하면 되는구나.
폐하의 이름으로
전장의 지배자.
포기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지금
예! 영혼을 새겨주마.
전장의 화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이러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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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너무 깝쳤죠?
전진!
그 블루의 주인이 있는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기둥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해할걸. 쟤 노플인데.
전진!
자, 이 스킬을 안 찍은 아트는 피흡이 아직 없기 때문에 맞딜을 했을 때도 그렇게 크게 밀리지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데마시아!
평타 한 대 씹힌 건 좀 슬프네. 그러면은 좀 세지니까 집 못 가게 라인을 밀어버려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그냥 각자 구고 라인 밀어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티어라!
풀 안 써도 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맞나? 컴 꺼지는 게 진짜 개 레전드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얘 E가 없었는데. 아, 백 무빙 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 과감하게 정의롭게
뭐야 이거?
전진!
뭐야 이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진짜로. 야, 너 진짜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그냥 풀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거 관련도 없는 콘센트를 건드렸는데 파박 꺼져버림.
악행과 싸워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되겠다. 아, 니가 창을 맞췄더라면은 끝까지 들어가서 궁 쓰고 하면은 니가 땄을 텐데.
결코 물러서지 않겠.
어차피 집 가서 살 게 없기 때문에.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전진!
아, 이게 닿는다고? 개 억까임. 아트야.
확고한 의지로
제압되었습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트가 진짜 빡센 거긴 해요.
돌격!
난이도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이번 판 얘가 실수를, 이 말도 안 되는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무도 없겠지?
데마시아!
뒤져 이 자식아. 너 스킬 없잖아 이 자식아.
더블 킬.
레드를 먹을까 저걸 먹을까 고민을 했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유, 야, 한 방에 죽을 줄 몰랐다. 미안하다. <laughs> Q 한 방에 찍는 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얘들을 뚫고 지나가야 되니까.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전장의 화신.
방금 아트 속박 못 쓴 게 제가 Q로 아트 중력포를 없애가지고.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점멸 있으니까 살 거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전설의
데마시아는 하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하하, 얘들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전장의 화신.
너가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전설의 추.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확고한 의지로 정의를 심판하겠다.
탱킹도 다 되고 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뭐 끝낼 수 있나? 모르겠어. 시도해도 나쁘지 않겠다. 인생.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궁 써? 어, 그래. 궁 써야지.
내가 선두에 서겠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어차피 못 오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퍼포먼스까지 완벽하다 진짜. <laughs>